구독, 좋아요.
유일하게 시험이 있는 과목이 의약학 용어라서 이거를 오늘 정리를 다 하려고 합니다.
사우디 왕가는 와하브주의를 이용해 부족들을 통합했고.
의약학 용어 공부랑 노트 정리까지 다 끝낼 겁니다. 이런 그림들에 해당하는 이름이나 그런 건 다 외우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거부터 차례차례 공부를 할 겁니다. Hair, epidermis, 여기는 dermis, 두 개 합쳐서 skin, 다음에 subcutaneous layer, 이게 피하층, 그리고 여기는 adipose tissue, 이게 지방 조직, 다음에 hair follicle, 이거는 또 생각이 안 나네. Arrector pili muscle, 그리고 얘는 nerve endings, 여기는 pore, 여기가 sweat gland, 그리고 얘가 뭐였지? Corneum이었는데? Corneum. 여기가 stratum corneum, 그리고 여기가 touch receptor, 여기는 여기부터 pressure receptor, 그리고 artery, nerve, vein. 다음에는 dermal, dermal, pili, 아 뭐지? 이것도 여기는 stratum basal, 여기는 dermal papilla, papilla. 그리고 여기는 맞긴 맞았네. Arrector pili muscle. 일단 이거는 다 외우긴 외웠고 대충 이렇게 외웠으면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해야 될 게 많이 남아있으니까. 다음 사진은 요 손톱과 관련된 건데요. 사용. 대충 자르세요. 글씨가 안 잘릴 정도까지만 이렇게 하고 그 다음 거는 이렇게 글씨는 안 보이게 이렇게 하면 또 연습을 할 수가 있겠죠? 안 보고 쓰는 것까지 대충 익숙해지게 되면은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가고 첫 번째 바퀴는 이런 식으로 빨리 돌려주도록 할게요. 다음부터는 이제 시작입니다. 드디어 암기 폭탄 부분이 시작이 되는데 갈 길이 멀어요. 빨리 해봅시다. 그냥 읽어줄 용으로 전체 사진을 하나 찍어줍니다. 이렇게 이 책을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아무리 공부한다고 해도. 그래서 이렇게 한 페이지 해놓고 다음 페이지에는 얘도 잘라줄 겁니다. 대신 뜻만 나오게. 근데 이거는 뜻도 알아야 되고 단어를 찾을 수도 있어야 시험을 풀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도 하나 찍어두고 이런 식으로 단어만 나오게도 하나 찍어두겠습니다. 이제 나가봅시다. 이 변색된 케이스는 이제 버려버리고 새 케이스를 쓸 거예요. 짠! 빨리 또 시험 공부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날 선물 받았어요. 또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짜란. 아, 양념게장 샀네요. 양념게장.
엄청 먹고 싶다, 그들이.
여기가 진짜 맛있어, 양념게장이.
혹시 너무 짤 것 같으면
간장새우. 간장새우와 양념게장. 빨리 먹어봅시다. 와, 엄청 실하죠? 알도 엄청 차 있는 것 같아요. 와, 짠.
이도 먹는 거 아니야?
짠.
맛있게 생겼네.
건이남.
이거 유튜브 각이었는데.
인생 양념게장집이에요. 원래 양념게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번에 다른 영상에서 한번 나왔었는데 거기서 사온 겁니다.
내가 나는 그 맛이 냄새들이 섞여서 그
완전 성공적인 치즈볼.
응.
특유의 그 냄새가 있잖아.
젓가락.
내 거야.
같이 쓰자.
뭔가 의미는
빨리 비켜봐. 설거지 줄이고 좋지.
나도 먹고 싶어. 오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산책하러 나가려고 해요. 이렇게 레깅스 신고 나갔다 오겠습니다. 지금 여기 알레르기가 심해져가지고 운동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짠. 김에 쓰레기도 이제 오랜만에 들고 나가보려고 해요. 조깅 조깅.
그래?
<laughs> 반팔 입어도 괜찮은 날씨다 이제. 저녁에도.
800만 명 구독자님.
아, 또?
또라니, 그거 넣지 말라니까.
알겠어.
안녕하세요. 800만 구독자.
800명. <laughs> 개구리 소리 들리죠? 이렇게. 와, 여기 뒷산 진짜 오랜만이다. 되게 좋아졌어요. 원래 이런 거 깔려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우와. 얼마 걸리지도 않겠네. 한 번씩 오면 좋겠다. 어제 과제를 하느라 영상을 좀 봤는데 그래서 좀 생활 습관을 고치려고 오늘 <laughs> 아침에 이렇게 딸기 아보카도 주스, 토마토, 참외도 먹고 왔습니다. 이제 공부를 시작해봅시다.
시험 공부하러 갑니다. 구석에 자리 잡기.
어디서 직접? 케첩 먹고 싶어?
아?
아야 먹을래? 소스 너만 먹지?
어.
이거 빨리 눅눅해지기 전에 먹어야 돼.
벌써 좀 눅눅해졌어.
응, 빨리 건져 먹어. 진짜 맛있다.
26개월.
응, 소세지 없어.
오,
야, 그냥 퍼먹자. 뭐하러 사?
괜찮아? 개 뜨거울 것 같아.
리액션 왕이다. 완전 맛있네? 언니 스타일이야. 가자.
응.
잘 가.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이상하게 스타벅스만 가서 공부를 하면은 여기 어깨랑 높이가 안 맞아서 그런지 너무 아파요. 그래서 그냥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제 시험 공부 계획에 엄청난 차질이 생겼습니다. 제가 5월 6일 날 시험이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게 내일이 아니라 모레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공부 별로 안 하고 좀 놀고 그랬는데, 왜냐면 오늘 공부 빡세게 하고 내일 약간 복습하는 식으로 하면 될 거라고 혼자 잘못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좀 날을 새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14시간이 남았는데 이거 하느라 3시간을 썼거든요. 지금 23장 하는데 7장이 안 그래도 제일 어려운데 제일 양도 많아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네요. 일단 이거 3시간 걸렸고 웬만하면 전체 복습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만들려고 2시간이라도 남겨놓고 싶거든요. 9시간 동안 저걸 다 끝내려면 얘를 한 2시간 주고 얘에다가 4시간, 얘를 3시간 주는 방향으로 그나마 4장은 수업도 제일 열심히 들었으니까 좀 더 빨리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것도 12장도 들은 지 얼마 안 돼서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요게 조금 7장이 정말 걱정입니다. 이거를 먼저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다가 이것도 다 못하게 될까봐 일단 이것들부터 제대로 끝내놓고 하려고 합니다.
Debridement, removal of dead skin or damaged skin. Dehiscence, separating of wound. Dermatitis, inflammation of skin, usually comes with redness or itching. Dermatology, study of skin or skin diseases. Dermatome, tome이 자르는 기구니까 instrument used to cut skin. Instrument for cutting the skin section for grafting. Eczema, eczema 이게 여러분, 정신이 혼미해져가지고 3시간 자고 일어났는데요. 다시 이어서 빨리 다 한번 보고 시험 봐야 되니까 해볼게요. 이번에 새로 산 슬리퍼를 신고 필라테스를 등록하러 갈 겁니다. 지금 걸어갔다 올 거예요. 바람이 왜 이렇게 불지? 여러분, flex 했습니다. <laughs> 열심히 다녀볼 거예요. 색깔 진짜 예쁘죠? 오늘은 이 청포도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우당탕탕 브이로그.